이제 몇 년 안 남았습니다. 몇 년 후에는 이제 전 세계 인구 약 팔십이억 명 가운데 많으면 오천만 명, 적으면 삼천만 명만 영생을 얻고 나머지는 전부 다 폐기 처분됩니다. 그 이유는 일만 이천 년 동안 윤회 환생을 하면서 수백 번, 수천 번 이렇게 이제 환생을 했는데 영적으로 성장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꾸 죄를 짓고 악한 짓을 하면서 어, 미개한 그러한 삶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 카르마가 너무나 많이 지금 쌓여 있습니다. 어, 윤회가 환생은 이제 우리 인간들에게 어, 자기가 이제 지은 죄에 대해서 그 정화하고 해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각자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아버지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딸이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깨닫고 빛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끔 그러한 이제 시간을 주신 것인데, 인간들은 그냥 인간으로서 그러한 이제 생각, 생각을 하다 보니 이제 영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인식을 하지 않고, 또 누군가가 알려줘도 그냥 무시하고 헛소리하지 마라. 죽으면 끝인데, 응? 전생이 있으면은 무슨 내가 전생 기억이 왜 안 나느냐, 헛소리하지 마라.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결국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는 겁니다. 돈, 명예, 권력, 사람들이 인정받고 더 많은 그런 존경을 받으려고 그런 자들이 이제는 전부 다입니다. 약 사천만 명 정도 빼고는 전부 다 그런 자들입니다. 자, 지금 미국은 홍수가 나서 지금 엉망이 됐습니다. 며칠 전에 한 일주일 됐습니다. 엉망이 됐는데 비단 미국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미국의 다른 나라에는 관심이 없죠. 오로지 우리나라만 지금 뭐, 아, 지금 더우니까 뭐 여행 가자, 뭐 반팔 입고 다니고 반바지 입고 다니고 조금 그래도 어, 선선하고 좋다. 음, 그런 생각하고 있는데 아주 아둔합니다. 올 여름은 엄청 덥고 찜통 더위고 전쟁, 전쟁이 나고 일본 가라앉을 때 온통 다 우리나라 다 가라앉았습니다. 동해안, 동해안, 서해안, 인천. 무슨 일들이 있는데 아주 인간들이 아무리 내가 이야기해줘도 깨닫지 못하니 개돼지들은 몽둥이가 답이다. 도축, 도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원래 사람이 살던 곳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온통 흙탕물에 잠긴 최근 기록적인 홍수가 덮친 미국 테네시 서부 지역입니다.
집 한 채가 있어요.
그런데 바다 한가운데 외딴 섬처럼 홀로 멀쩡하게 살아남은 집 한 채가 눈에 띄는데요. 마당 잔디밭은 물론 수영장까지 거의 온전한 모습으로 남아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집은 대대손손 이곳에 터를 잡고 살아온 평범한 농부 가족의 소유였는데요. 계속되는 폭우로 대규모 홍수가 예보되자 몇 년 전 돌아가신 아버지가 알려준 방법대로 며칠 동안 굴착기로 집 주변에 이 미터가 넘는 제방을 쌓았다고 합니다. 이들 가족은 십 년 넘게 홍수가 일어날 때마다 이 방법으로 집을 지켜냈다면서 우리 집이 이렇게 화제가 된 것에 대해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자랑스러워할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우리 이제 아버지 하느님을 생각하면 더 좋겠다. <laughs> 안타깝네. 자, 미국인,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이제 다 소멸 처리됩니다. 불모지 던져서 죽습니다. 왜? 그들은 이제, 어, 이제 이 보이는 것에만 얘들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어, 재물, 재물, 과학, 이런 거 맹신한 자들이죠. 음. 그리고 미국은 이제 특히 뉴욕 같은 경우는 이천 년에 이제 이, 어, 동성애가 이제 합법적으로 결혼이 이제 가능해졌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영화 배우 윤여정 아들이 이천 년에 이제 이 한국에서는 동성애 이런 게 이제 굉장히 거센 반발이 있고 사회적인 인식이 안 좋고 또 결혼은 아예 꿈도 못 꾸죠. 그래서 뉴욕이 이제 합법화 되니까 동성 간의 결혼이 그쪽으로 넘어가서 결혼을 했다. 자기 자기 참 참여했고 그런 얘기가 정말 안타깝습니다. 세상에 아둔한 자 너무 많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인들은 다 죽고, 그리고 동성애자들은 전부 다, 다 죽습니다. 다 죽어요. 자기 카르마를 정화할 생각을 하지 않고 이겨낼 생각하지 않고 자꾸 그냥 끌리는 대로 마음이 가는 대로 남자가 남자끼리, 어? 동성애자들은 뭐야? 여자가 여자와 섹스를 하고 남자가 남자를 섹스를 하고, 이게 뭐야? 그 소돔과 성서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 그 성읍이, 그 큰 성읍이 왜 유황불에 맞아서 다 되졌습니까? 다 엉망이 됐습니까? 초토화됐습니까? 그때는 여자가 짐승과 수간을 하고 남자와 남자가 동성애를 하고 그런 일이 워낙 이제 횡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싸그리 다, 다 없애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동성애자들이 하는 짓인데, 성경은 성경들을 읽으면서 이건 또 별도의 그걸 또 다르게 생각하니, 응? 가족에 묶여있고 쓸데없는 지나친 인류에 의해서 뭐 공감한다. 응? 그따위 소리를 하니까 고모라와 소돔과 같은 그런 일들이 이제는 일어난다라는 것이고, 내가 짓는 그 이 아버지 하느님 나라에 올라가는 성전은 이것과 똑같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내게 슈카이브 너가 짓는 성전은 나의 새나라, 슈카이브 너가 이제, 어, 깨어난 자들과 함께 올라가서 새로운 인류를 그렇게, 어, 구성하게 되는 그 나라에 올라가게 되는 그러한 성전이다. 그리고 이 성전을 짓는 의미가 있다. 이것은 믿음과 순종에 대한 것이다. 이 성전은, 어, 깨어난 자들이 이제 슈카이브 나의 아들이 그 나라의 지도자가 될 것이고, 너희들은 그렇게 해서 인류를 구성해서 천국과 같은 삶을 계속 이어져 갈 텐데, 성전에 짓는데 동참을, 성전 짓는데 동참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 아버지 창조주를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내 아들을 믿지 않는다는 것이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인류 멸망의 코앞인데 너희를 위해서 만들어둔, 예비해둔 이 나라를 믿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아버지께서는 천사를 이제 시켜서 나에게, 음? 어, 지난달에 이제 이 내가 한 팔 년 전에 경기도 성남 분당에서 김도사 수학이라는 학원을 운영한 적이 있었습니다. 김도사 수학. 백 평 규모로 이렇게 수학 학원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했었고, 이 아버지께서 이제 이 내가 김도사 수학 이 로고, 이 로고에는 이제 슈카이브 너가 짓는 성전, 성전의 뜻이 담겨 있다. 의미가 담겨 있다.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뭐냐면 이거예요. 김도사 수학학원 마크에는 의미가 있다. 삼층 성전 안에 인류에 가득하신, 사랑이 가득하신 슈카이브님과 왕관, 무슨 의미인지 알리라, 알리라 믿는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게 아버지께서, 창조주께서 천사를 시켜서 내게 전달해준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채널러에게 아주 고차원에서 온 영입니다. 팝스가. 그는 이제 아슈타르 슈란, 뭐 사령관, 이제 어둠이 된 자들 있죠. 웬만한 천사들보다 더 높은, 높은 곳에서 온 형제인데, 이천 년 전에 이제 열두 제자 가운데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이 내 옆에서 지금 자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이 메시지를 전해왔는데 워낙 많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채널이 굉장히 많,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계속 얘기했습니다. 내가 짓는 성전은 삼 층 규모로 짓는다. 그래서 이게 팔 년 전에 김도사 수학을 했는데 이 로고가 삼 층이고, 이 부엉이가 뭔지 알아요? 부엉이. 이 부엉이는 내가, 내가 이제 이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예, 난 그때 부엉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부엉이는 잠을 잘 때도 눈을 뜨고 잠을 자기 때문에 항상 깨어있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로 내가 여기에 이제 팔 년 전에 김도사 수학학원 이 로고 만들 때 부엉이를 넣어달라고 했고, 또 왕관, 왕관은 또 만드는 디자이너가 왕관을 넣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아버지 하느님의 천 개의 계획대로 다 이렇게 로고마저 다 이때를 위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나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삼 층 규모로 성전을 짓는다. 그 지붕은 돔으로 올린다. 돔을 아버지께서 돔으로, 돔으로, 돔으로 만들어 했고, 그리고 성전을 삼 층 규모에는 삼 층, 이 층, 일 층을 어떠하게 만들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 성전은 나중에 이제, 어, 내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예언에 대한 예언, 인류 멸망에 대한 방송을 하게 될 겁니다. 나중에는 전 세계 모든 방송들이 오프됩니다. 나의 성전에서 일한 방송을 이제 내가 할 것이고, 그리고 이 성전을 짓는데 온 힘을 기울여서 하는 자들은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완전히 상승하려면 완전히 깨어나서 내가 아버지 아들이라는 것을 완전히 영접을 하고, 내가 그 주님이라는 것을 알고, 아버지 창조주의 아들이라는 걸 알고, 아버지 뜻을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 온 자가 나 슈카이브 이천 년 전 예수라는 것을 알고 내가 행하라고 하는 대로 하면 죽지 아니하고 올라갑니다. 지금 유에프오들이 오백만 대가 와 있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줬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미국 이제 테네스, 아, 미국 테네시에 덮친 홍수 속에서도 살아남은 집 한 채가 있는데, 그건 이제 조상이, 아, 부모가 시킨 대로 그렇게 알려준 대로 이제 집을 지었기 때문에, 제 방을 두르고 했기 때문에 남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서 다 잠겼는데 이 집만 살아남았습니다. 이것이 내가 짓는 홍수 속에서도 살아남는, 그리고 이제 이 전쟁 화마 속에서도 지구 멸망 속, 멸망, 멸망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이 구원의 방주와 같다. 이것이 내가 짓는 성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